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이곳에는 동양인만 보면 시비를 걸고 다니는 불량 청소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어느 날 볼품없이 여리여리하게 생긴 한국인 청년을 만나게 되고 어김없이 시비를 걸게 되는데요. 하지만 동년배보다 유독 우람한 근육질을 자랑하던 브라질 청년은 한국인 청년과의 시비에서 충격적인 일들을 겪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봐 라파엘, 너 고아라며? 근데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야? 동냥이라도 해서 오늘 식량 구해놔야 하는 거 아냐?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부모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또래의 다른 아이들보다도 덩치가 유난히 작았죠. 아마도 한창 먹어야 할 유년기 시절부터 먹는 것이 적었기에 당연할지도 몰랐습니다. 부모가 있는 아이들은 가난할지라도 하루에 두 끼는 먹었으니까요. 그에 비해 저는 하루에 한 끼로 연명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마저도 정부에서 추진하는 사회복지 프로그램 덕분에 그렇게라도 연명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저는 고아라는 점과 또래들보다 덩치가 작다는 점에서 놀림을 받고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린 저에게는 어느 순간부터 그런 놀림과 괴롭힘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습니다. 익숙해진 것이었죠. 만약 그 일이 없었더라면 저는 계속해서 그런 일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저는 동네에서 패거리를 만들어서 나쁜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청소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들 중 절반은 동양인이었죠. 야, 거지야. 이리 와봐. 안 그래도 심심하던 차에 잘됐다. 내가 요즘 쿵푸를 수련하는데 말이야. 대련 상대들이 매일 똑같아서 식상해졌어. 오늘은 네가 대련 상대가 좀 되어줘야겠다. 저는 이날 이후로 동양인만 보면 눈에 불꽃이 튈 만큼 그들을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제 덩치의 두 배는 될 법한 쿵푸를 수련하던 동양인과 그의 패거리들은 저를 종이 인형 다루듯 했고 저는 여태까지는 겪어보지 못한 모욕과 멸시를 느꼈죠. 그들의 눈에 띄는 날에는 무술 대련을 빌미로 허구한 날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런 험난한 시절을 겪고 나니 자연스럽게 저에게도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생각했죠. 왜 내가 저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해야 하는지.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내가 너무 약해서 저들에게 이런 대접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약한 사람으로 살지 않겠다고. 하지만 어린 나이에 그런 결심은 조금은 삐뚤어진 결과로 나타났죠. 내가 괴롭힘을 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먼저 괴롭히는 사람이 되어야 해. 그 쿵푸를 하는 뚱보 녀석에게 복수하기 위해서라도 바뀔 거야. 그때부터 저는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부모를 잘 만나 호의호식하는 호강하는 놈들이 보이면 어김없이 골목으로 끌어들여 때리고 돈을 뜯었습니다. 저는 그야말로 이 동네에서 가장 못된 불량 청소년으로 거듭나고 있었죠. 과거에 저처럼 쉽고 만만한 사람이 되어서 괴롭힘을 당할 바에는 차라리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이 되는 게 낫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억지로 불량스러운 행동들을 했고 내키지 않는데도 타인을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소문은 동네에 퍼지기 시작했고 그때부터는 아무도 저를 괴롭히지 못했죠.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괴롭힘을 당하는 것보다는 지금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지금의 이런 제가 되기까지는 그저 성질만 더럽게 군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았죠. 다른 사람들처럼 운동기구나 체육관을 이용해 운동을 전문적으로 배우지는 못할 환경이었기에 저만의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길에 널브러져 있는 돌덩이 중에서 제법 무게가 나가고 큰 녀석이 보이면 그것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며 근육을 키웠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고등학생의 나이임에도 제법 근육들이 생겨났고 또래의 다른 아이들보다 눈에 띄게 근육질의 몸매가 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동네를 주름잡기 위해서 실전 격투를 벌이다 보니 매도 많이 맞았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맷집도 좋아지고 깡다구도 생겼죠. 그런 일들이 반복되자 저의 자신감도 점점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적어도 또래 중에서는 저에게 대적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죠. 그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저는 어느 정도 동네에서 악명이 높아지자 저를 괴롭히던 쿵푸 뚱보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꽁꽁 숨어버렸는지 그를 찾는 것은 쉽지 않았죠. 그런데 이게 웬걸. 꽁을 쫓다가 닭을 만난 게 이런 기분일까요? 쿵푸 뚱보는 아니었지만 그와 비슷한 동양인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사람은 뚱보와는 사실 많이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다소 왜소해 보일 정도로 마른 체격에 여리여리해 보였거든요. 동양인인데 피부가 하얘서 걸어다닐 힘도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전혀 다른 모습이었지만 저의 눈에는 어느새 불꽃이 튀기 시작했죠. 과거에 저를 그토록 괴롭히던 뚱보놈이 생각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이, 거기 동양인. 이리 와봐. 내 허락도 없이 누가 이쪽으로 다니래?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시비를 걸었던 것은 저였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앞으로 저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제 시비에 여리여리한 동양 남자도 반응했는데 제가 생각한 반응은 아니었습니다. 잔뜩 겁을 먹고 연신 고개를 조아리며 저에게 굽신거리는 것을 예상했거든요.
하지만 그는 차분하게 저를 보더니 무슨 일로 그러냐며 아주 점잖게 이야기했습니다. 오히려 그 모습에 흥분한 저는 다짜고짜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또래들보다 발달한 근력으로 힘은 자신 있었기에 힘으로 제압하는 건 식은 죽을 먹는 것처럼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그 동양 남자의 몸에 손끝 하나 대어보지 못했습니다. 다가가면 특이한 발재간으로 저에게서 멀어졌고 그 와중에 저에게 경고까지 하더군요. 계속 이렇게 덤비면 자기도 어쩔 수 없이 반격을 할 수밖에 없다면서. 하지만 그런 경고 따위가 당시에 저에게 들릴 리 만무했습니다. 그저 쥐새끼처럼 잘도 도망다니는구나 하고 약만 바짝 올랐으니까요. 한참을 피하기만 하던 그 청년은 기어이 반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딱 한 번의 반격이 있었죠. 두 발을 살짝 뒤로 물린다 싶더니 뒤돌려 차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숨을 제대로 쉬지도 못할 정도로 끙끙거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는 어떤 무술 같은 것을 배운 게 틀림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비리비리하게 생긴 녀석에게 한 방에 나가 떨어졌다는 게 자존심이 상했죠. 근육만 만들고 근성으로 싸움만 하려는 저와는 움직임 자체가 차원이 달랐습니다. 하! 이번에는 아주 임자를 잘못 만난 것 같네. 분명 나는 전생에 동양인에게 몹쓸 짓을 했을 거야. 그렇지 않고서야 동양인만 만나면 이런 꼴을 당할 리가 없잖아. 하지만 같은 동양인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저를 괴롭히던 뚱보와는 느낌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똑같이 흠씬 두들겨 맞은 것은 매한가지인데 이번에는 그때만큼 기분 나쁘거나 모욕적인 느낌은 없었죠. 게다가 지금 내 앞에 있는 여리여리한 남자의 발재간이라고 해야 하나, 스텝이라고 해야 하나, 그 모습이 저의 뇌리에 박혀서 떠나질 않았죠. 호기심이 강하게 생겼습니다. 결국 저는 그 자리에서 그 남자를 피해서 도망을 갔죠. 저와 동양 남자와의 결투는 동네에서 금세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덕에 저는 쪽팔림을 감수해야 했고 한동안 거리를 돌아다니지도 못했죠. 한마디로 그날 이후로 숨어서 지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제가 사는 허름한 거처에 그 동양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보자마자 기겁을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두들겨 패고도 분이 덜 풀렸나? 왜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그리고 내가 여기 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지? 수소문하고 다녔나? 젠장, 괜히 이런 독종을 건드려서 피곤하게 생겼군. 그렇게 생각하고 도망갈 궁리를 하고 있는데 이 남자가 제 귀를 의심케 하는 뜻밖의 말을 하더군요. 라파엘 맞지? 이름은 주변에 물어봐서 알았어. 내 이름은 승용킴이야. 얼마 전에 그 일에 대해서 사과하러 왔어.
내가 조금 더 참았어야 했는데 미안해. 난 열일곱 살이야. 너도 나랑 비슷해 보이는데? 우리 친구 할래? 처음에는 이 녀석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에게 이러는 걸까 하며 아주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시비를 건 것도 저였고 그 싸움에서 패배한 것도 나인데 왜 저 녀석이 나에게 사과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했죠. 무슨 다른 꿍꿍이라도 있을 거라고 지레짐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대화를 나눌수록 그가 나에게 한 사과는 진심이었고 별다른 꿍꿍이가 있는 것은 아니란 걸 알았죠. 게다가 뜻밖의 수확도 있었습니다. 그가 나와 대결하면서 사용했던 그 발재간과 킥 기술들은 한국의 태권도라는 무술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부터 태권도라는 무술에 대해서 깊은 호기심이 생겼고 그것을 배우고 싶다는 욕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런 저의 마음을 읽기라도 한 것일까요? 이제는 친구가 된 킴이 저에게 뭔가를 건넸죠. 상호가 적힌 명함이었습니다. 이곳에 나와서 나랑 같이 수련하자. 돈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내 친구는 그냥 와서 운동할 수 있어. 그날 이후로 저는 킴이 있는 태권도 도장에 드나들기 시작했고 덕분에 태권도를 무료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킴은 이 태권도 도장의 관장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신있게 나에게 돈 걱정은 하지 말라던 거였죠. 그 이후로 저와 킴은 둘도 없는 베스트 프렌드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같이 볼품없는 고아와 친구가 되어준 것만 하더라도 너무나 고마운 일이었는데 태권도를 무료로 배울 수 있게 도와주기까지 하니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태권도를 수련하면서 타인을 괴롭히기 위한 폭력이 아닌 무도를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태권도 도장은 투기 기술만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올바르게 살아갈까를 지속해서 깨닫고 정진하는 그런 곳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그자를 만났습니다. 쿵푸 수련의 빌미로 저를 괴롭히고 모욕감을 선사했던 그 뚱보를 말이죠. 그로부터 수년이 흐른 지금이었지만 그때만큼 덩치가 산만했습니다. 저보다도 체급이 세 체급 정도는 더 커 보였죠. 뭐야, 너 혹시 라파엘이냐? 어쭈, 그동안 운동이라도 했니? 여전히 쪼꼬미긴 한데 제법 덩치가 커졌네. 그래봐야 나한테 비하면 완전히 초딩 수준이지만 오랜만에 대련 좀 할까? 사실 저는 태권도를 수련하면서부터 복수심을 많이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시 만나게 되어도 예전만큼 눈에서 불꽃이 튀고 그런 건 없더군요. 그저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였어도 아직 수련이 부족했던 탓인지 먼저 걸어오는 시비는 피할 수가 없었죠. 이상한 쿵푸 자세를 취하던 상대는 예고 없이 저에게 주먹을 뻗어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의 주먹은 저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았죠. 정말 신기했습니다. 과거의 저였다면 분명히 그 주먹에 맞아서 바닥에 뒹굴고 있었을 테지요.
하지만 저는 가볍게 그의 주먹을 일직선상으로 후퇴하며 거리를 잡았습니다. 몸놀림은 한없이 가벼웠고 그의 주먹은 한없이 느리게 보였죠. 순간적으로 들었던 생각은 상대를 어떻게 하면 크게 다치지 않게 할까 하는 고민이었습니다. 아마도 내 친구 킴이 처음 저를 상대했을 때 들었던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순간 한 발짝 더 다가오는 상대에게 뒤돌려 차기를 날렸죠. 그 이후로 쿵푸 뚱보는 더 이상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의 패거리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한 방에 나가 떨어졌으니까요. 태권도에서는 특별한 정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른을 공경하고 동생은 사랑으로 보살피며 서로 양보하는 것. 옳고 잘못된 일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하며 잘못된 일을 했을 때는 부끄러워하고 즉시 시정할 것. 이것이 제가 한국의 태권도를 수련하며 배운 정신입니다. 한국 친구 킴과 태권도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내 인생은 아직도 별 볼 일 없는 하류 인생에 불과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태권도 도장을 차렸고 이쁜 아내와 사랑스러운 아이들까지 생겼죠. 무엇이 옳은 일이고 무엇이 잘못된 일인지 판단하는 능력을 기르세요. 그런 힘이 생긴다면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지 못할 겁니다. 스웨덴의 한 가정집. 이곳에는 한국인으로 보이는 아버지와 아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안의 아들에게는 남들에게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특이한 재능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돈을 버는 재주였죠. 어린 나이였지만 온갖 방식을 사용하여 돈을 벌어온 아들은 유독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들이 성인이 되어 알게 된 충격적인 아버지의 진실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한국에서 오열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에서 자그마한 사업체를 운영 중인 한국인 홍재용입니다. 제 입으로 이런 말들을 하려니 조금은 쑥스러운 부분도 있네요. 저에게는 어린 시절부터 남들에게는 보기 힘든 다소 특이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바로 돈을 버는 재능이었죠. 자본주의 시대에 태어나 이런 재능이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나 마찬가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다소 충격적이었던 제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스웨덴의 한 작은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그곳에서 친구도 사귀고 학교도 다니며 다소 평범한 유년기를 보냈었죠. 다만 또래의 다른 아이들과는 조금 달랐던 부분은 제가 항상 무언가를 팔아서 돈을 벌었다는 점입니다. 저의 고객은 친구들이기도 했고 동네 어른들이기도 했죠. 심지어 학교 선생님을 상대로 무언가를 판매하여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일찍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이런 부분들을 큰 재능이라고 생각했고요. 저희 아버지는 저에게 있어서는 하나뿐인 소중한 아버지였습니다.
스웨덴이라는 유럽 국가에서 동양인으로 살아가다 보면 어렸을 때 다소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대부분의 친구는 머리카락 색깔이 노란색이었고 생김새도 확연하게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같은 한국인이었던 아버지가 있었기에 그 혼란스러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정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스웨덴이라는 이곳에 거주하고 있을 뿐이지 실제로 우리의 본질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늘 말씀하시던 말이었습니다. 스웨덴에 살고 있더라도 한국이라는 뿌리를 잊지는 말라는 취지의 말씀이었죠. 그 때문에 저도 일찍부터 제 뿌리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신념을 가질 수 있었죠. 제가 중학생이 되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명의로 작은 사업체를 만들어서 운영할 정도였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돈을 제법 많이 벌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면 아버지와 저는 이곳에서 부자가 되어 행복한 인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재용아, 지금 너에게는 너무 과한 돈을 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니? 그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자칫하면 네가 괴물이 될까봐 이 아빠는 걱정이구나. 지금부터 재용이 네가 버는 돈은 이 아버지가 관리하마. 네가 성인이 되면 이 돈은 다시 너에게 돌려주마. 괜찮지? 아버지는 제가 어린 나이에 큰 돈을 벌어서 자칫 망가지게 될까봐 걱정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버는 모든 돈을 아버지가 직접 관리하시겠다고 했죠. 저는 아버지를 완전히 믿었기에 한치의 망설임 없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돈을 버는 이유도 사실은 아버지와 이곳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리워하는 모국인 한국이라는 곳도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하자 행복해하는 아버지를 보는 것도 좋았죠. 그렇게 저는 한 살 한 살 어른이 되어가고 있었고 사업체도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직원들이 늘어나 중소기업의 형태를 갖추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스무 살이 되는 날 아버지와 근사한 외식을 하며 말했죠. 아버지, 그동안 모아두신 돈을 조금 사용하려고 해요. 제가 생각 중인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이걸 진행하려면 돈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 돈을 좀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성인이 됨과 동시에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고 있었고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자금이 필요했기에 아버지에게 돈을 요구했습니다. 게다가 아버지도 제가 성인이 되면 그동안 제가 모은 돈을 주시겠다 약속하셨기에 당연하게 요구를 한 것이었죠. 그런데 돌아온 아버지의 발언에 제 뒤통수는 얼얼해졌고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재용아, 미안한데 줄 돈이 없단다. 어차피 지금 사업도 잘 되는데 굳이 왜 모험하려고 그러니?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안 될까?
순간적으로 저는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대체 뭔 소리지? 내 돈을 내가 달라고 그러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아버지에게 드린 돈이 얼만데 왜 없다는 거지? 얼마 전에는 큰 집도 구매해서 잘 살고 있잖아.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다음에 이어진 아버지의 말에 완전히 멘탈이 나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재용아, 사실은 우리가 빚이 좀 있단다. 최근에 구매한 집 있지 않니? 그 집을 담보로 돈을 좀 빌렸어. 근데 그게 좀 일이 잘못되어서 곤란하게 되었구나. 그 이후로 고해성사와 같은 아버지의 말들이 있었지만 더 이상 제 귀에 담기지 못했습니다. 지금 들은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경악스럽고 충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 집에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장을 쫙 빼입은 인상이 험악한 남자들이었고 우리 집을 점유하며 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우리 집인데도 그 사람들은 자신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 집으로 들어갈 수도 나갈 수도 없도록 했습니다. 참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은 저였죠. 그런 상황인데도 그런 곳에서 몇 달 동안 살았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저였지만 몇 달 후에는 이 상황이 뭔가 잘못되었고 잘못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저 사람들을 피해서 이 집에서 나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도 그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다는 말만 반복했죠. 이대로는 정말이지 숨통이 막혀서 죽을 것만 같아서 결국 저는 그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차마 아버지도 두고 올 수 없어서 강제로 데려나왔죠. 아버지, 대체 저 사람들이 왜 우리 집을 점유하고 주인 행세하는 건데요? 제발 속 시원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이게 다 어떻게 된 거냐고요. 하지만 여전히 아버지는 저에게 속 시원하게 대답하지 못하시고 그저 빚이 좀 있다는 말만 늘어놓았습니다. 답답했던 저는 스스로 이 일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고 제가 알아본 결과 우리 집이라고 생각했던 그 집은 이미 유치권자들에게 권리가 넘어가서 우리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집을 담보로 사채업자들에게 빚을 내었고 늘어가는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그 집은 사채업자들에게 넘어간 것이었죠. 사실 그때 우리가 그 집을 나오지 않았더라도 곧 경매로 집이 넘어가서 강제로 쫓겨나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돈을 벌기 시작해서 성인이 되면서는 나름대로 사업체로 성장하여 제법 큰 돈을 벌고 있던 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아버지에게 모든 수익을 드렸더니 완전히 집안이 파탄나게 생겼다는 지금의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대체 아버지는 내가 드린 돈으로 뭘 하신 걸까? 그저 답답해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런 저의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버지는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듯 했습니다. 재용아, 내가 너를 위해서 저 위쪽에 좋은 땅을 하나 경매로 받아놓았다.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된 정보니까 믿어도 된다. 그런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가진 돈이 없잖니. 그래서 말인데 네가 보증을 좀 서줘야겠구나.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일이니 당연히 해줄 거지?
아버지의 말에 저는 자동으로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저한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아무리 제가 잘 나가는 사업체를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아버지가 내민 보증각서에 적힌 금액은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그 각서를 보고 있자니 여러 가지 이유와 감정들로 손이 벌벌 떨리더군요. 아마도 무서웠을 겁니다. 또 제가 이 각서에 사인이라도 하는 날에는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뻔히 보였을 테니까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분노가 치밀었을 겁니다. 아직도 나에게 이런 거나 들이미는 아버지에 대한 원망으로 말입니다. 아버지, 저는 이 각서에 사인을 할 수 없어요. 왜 그런 건지는 아버지가 누구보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할게요. 부디 그러셔야 할 거예요. 당분간 연락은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한참 일이 바빠지는 시기라서요. 건강 잘 챙기세요. 죄송해요. 찢어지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부탁을 거절하고 사업을 다시 일으키는 데 매진했습니다. 그때의 시무룩한 아버지의 표정은 한동안 저를 괴롭혔지만 제 선택의 후회는 없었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아마도 제 인생 자체가 송두리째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저에게 한 통의 등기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를 확인한 저는 불안감과 공포감이 엄습했습니다. 스톡홀름 지역 법원. 등기의 내용을 확인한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죠. 아버지는 기어이 일을 저지르고 말았던 겁니다. 그렇게 알아듣게 말씀을 드리고 거절했음에도 아버지는 저와 저의 사업체 이름을 팔아서 큰 돈을 빌렸던 것이죠. 그날 이후로 저는 일부 사업체를 정리해야 했습니다. 아버지가 진 빚의 일부를 갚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남은 빚들을 갚기 위해 앞으로의 제 생활은 노예나 다를 바 없이 살아야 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아무리 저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아버지라고 해도 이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너무한 생각인가요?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상황이라면 어땠을까요? 그래도 너의 아버지 아니냐고 하실 건가요? 아마도 여러분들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죠. 아버지와 의절하기로 말입니다. 그렇게 다짐을 하고 저는 아버지와 같이 살던 임시 집에서 짐을 챙겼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끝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짐들을 모두 챙기기도 전에 저의 기구한 인생에 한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것으로 보이는 병원 진단서를 발견했죠. 해당 서류에는 배에 물이 차는 복수병에 대한 진단과 심각한 간경화로 인해 시급하게 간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소견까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 저의 모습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조금은 예상됩니다. 아마도 바보 천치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죠. 저는 아버지에게 간을 이식해드리고 회복 중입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이럴 거면 내가 왜 이런 짓까지 한 건지.
이식 수술 후 조금씩 회복하는가 싶더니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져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허망하게 가실 분이 왜 그토록 저를 괴롭히셨는지 저에게 남기신 거라곤 감당하기도 힘들 정도의 큰 빚뿐이네요. 한국에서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와 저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런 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토록 아버지가 다시 밟고 싶어 하던 한국 땅에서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버지, 저 지금 한국이에요. 제가 아버지 조금은 원망해도 되죠? 전 그래도 아버지에게 할 만큼 했다고요. 부디 그곳에서는 평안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아버지.